예, 지금부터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는 적절하게 붙여진 명칭이다. 좋다 이 말이야. 왜냐하면 그것은 미분, 적분, 미적분은 미분, 적분학의 두 분야, 미분학과 적분학 사이의 연관성, 미분학, 적분학 사이의 연관성을 보여주는 것이 미분, 적분학의 기본 정리이다. 미분은, 미분은 접선 문제를 주로 다루고 적분은 넓이 문제를 다룬다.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때까지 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접선의 기울기, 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면적, 좀 더 나아가면 부피를 구하는 문제다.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서 첫 부분은 다음과 같은 유형의 식으로 정의되는 함수를 다루고 있다. 주어져 있는 이거는 정적분 형태이지만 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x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상수 숫자가 아니라 함수 모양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러한 함수가 나중에 뭐에 관한 x가 들어가 있는 x의 함수로 된다, 바뀐다 이 말이지요. 여기서 f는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x는 a와 b 사이에 변한다. G는 적분의 상한인 변수 x에만 의존한다. G는 적분의 상한인 변수 x에만 의존하고 있다. 이 말은 이 함수가 x만의 함수다. 만일에 x가 주어져 있는 고정된 수 a에서 b라고 한다면 a에서 b라고 하는 이 모양은 명확한 수가 된다. 아까 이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적분이 됩니다. 그러나 x가 변하면 integral a에서 x까지의 정적분도 뭐하고 변화하니까 그 값은 x의 함수로 표현된다. 그 뜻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둘 다 숫자면 숫자, 어느 한쪽이 변수가 되면 결과적으로는 결론은 뭐? 함수. 그 뜻입니다. 이해되겠지요? 넘어갑니다. 자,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일. 이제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가 에이비에서 연속이면 지엑스가 여기 아까 했죠. integral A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하는 어떤 지엑스의 함수가 있을 거다. 이때 이 x는 어디에서 A에서 B까지 변화한다. 뭔지 잘 모르겠다. 어느 값인지 딱 정해지면 정적분 상수가 되지만 변화하는 그 변형일 때는 함수가 된다 했죠. 그래서 정의된 함수 g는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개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하며, 자, 이 부분이 중요하지요. G prime 이렇게 주어져 있는 이 함수에서 G prime 미분을 해라 라고 한다면 결과는 이렇게 된다. 자, 무슨 말이냐? D는 미분입니다. 적분입니다. 미분, 적분 서로 역관계니까 없어지지요. 그 다음에 또 dt, dx가 없어진다 생각하자. 그리고 주어져 있는 이 x를 어디에 그냥 이 t 대신에 집어넣으면 답이다. 이지하네. 이지하네. 이해되지요? 예, 아주 쉽습니다. 자, example 살짝 위로 올려서 보자. 함수 지엑스가 이런 형태의 함수다. 도함수를 구하시오. 미분을 하시오. 그래서 이 함수를 미분하면 그냥 뭐해라? 주어져 있는 이 x를 t 자리에 대입하면 끝. 우와, 이렇게 쉬운 문제가 끝이야. 이게 끝이야. 이런 게 또 많다? 시험 나와. 시험 나와. 이해되겠죠? 이 G'x라고 하는 것은 x라고 하는 이 변수를 그냥 t에다가 대입을 하면 됩니다. 숫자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숫자는 아무 상관이 없다. 넘어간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이제 다음을 x에 대해서 미분하시오. 주어져 있는 이 함수를 미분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d의 x integral 일에서부터 x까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를 하시오. 이 말입니다. 그럼 아까 우리가 어떻게 한다? 미분, 적분, dx, dx 하고 주어져 있는 이 x를 x, x 자리에 다 집어넣으면 된다. 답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끝. 이 번. 이 번도 이제 문제는 미분하랬으니까 문제를 다시 적어보면 되는데 이 결과는 누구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함수. 그래서 미분하기를 뭐에 대해서 미분하시오? X에 대해서 미분하시오. 그 말입니다. 미분, 적분, dt, dx 이렇게 없어진다 생각해라 말이에요. 원래는 dx하고 dt하고 없어지는 건 아닌데 이 전체적인 함수가 x에 관한 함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취급한다. 이 문제에서만 이해되겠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주어져 있는 이 x를 t라고 하는 생긴 모양에는 다 대입하면 끝이다. 끝. 이 말입니다. 이지하지요? 이지합니다. 자, 좀 이따가 이거에 대한 좀, 좀, 좀 더 복잡한 문제는 좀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차이가 뭐냐? 숫자 변수 이렇게 생각합시다. 숫자 변수 할 때는 변수만 대입한다. 기억을 하자. 숫자 변수를 미분해라. 정적분의 형태가 숫자, 숫자 변수의 형태를 미분하시오라고 한다면 변수만, 변수만 t, t 자리에 대입을 하면 된다. 나중에 좀 더 복잡한 문제 한번 나올 겁니다. 그때 가서 한번 주의를 하시기로 하고, 지금은 숫자 변수면 변수만 t에 대입을 해라. 넘어갑니다.